안녕하세요, 피커티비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은 오일 중국 내 합작법인 포드에 이천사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였습니다. 오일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유는 포드가 중국에서 반독점법 위반을 해서라고 전해집니다. 중국 시장관리국은 창안포드가 이천십삼 년부터 충칭 지역에서 우월한 지위를 이용해 판매되는 차량에 대한 가격 결정권을 박탈하고 공정한 경쟁과 소비자의 합법적인 이익을 훼손했다며 반독점법 위반 행위를 행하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벌금은 이천십팔 년 매출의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벌금인데요. 장안포드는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당국의 결정을 존중하고 딜러와 함께 지역 판매 관리부서에서 시정 조치를 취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 환경에 기여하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중국은 반독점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지엠의 합작투자회사인 AUDI와 피아트 크라이슬러에 이천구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중국에서 최소 재판매 가격 설정이 특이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더욱 격화되는 무역전쟁 속에서 중국은 지난주 페덱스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며 중국에 해를 끼치는 외국 기업과 개인들의 명단을 만들겠다고 발표하면서 중국은 언제든지 그리고 여러가지 이유로 글로벌 자동차 생산업체에 대한 조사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일종의 경고탄으로 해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중국의 화웨이를 무역 블랙리스트에 올리면서 미국 기업들에 대한 보복 대상이 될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중 무역전쟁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창안포드 회장은 이천십팔 년 판매량이 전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줄었다고 전하면서 포드는 중국에서 판매를 재개하기를 고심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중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러한 조치에 현명한 대처를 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